자, 33, 34, 35부터 보겠습니다. 자, advertisement. 자, 광고였습니다. 자, 영국식은 advertisement 이렇게 또 발음하죠. 자, 33번에 What is being advertised? 광고문에서는 이런 질문이 첫 번째로 구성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냥 광고되는 게 뭐냐 이렇게 묻습니다. 단서가 사실 굉장히 여러 군데 나오죠. 하지만 앞에 부분에 정확하게 제시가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34번에 What feature does the speaker highlight about the products? 자, 이 화자는 제품에 대해서 어떤 점을, 어떤 특징을 강조하느냐. 자, 우리는 뭐 판매해요? 아니, 어떤 서비스를 제공해요? 근데 이게 제일 좋아요, 우리는. 자, 그리고 할인 행사합니다. 보통 이렇게 세 포인트예요. 글감의 흐름이. 전형적입니다, 이게. 35번에 What is available from the company in February? 2월에는 회사로부터 무엇이 이용 가능하냐? 이렇게 나왔죠. 이것도 그러니까 2월에 뭔가 특별히 제공하는 게 있다는 얘기예요. 아주 전형적인 글의 흐름, 그다음에 문제 포인트를 따르고 있는 세트예요. 이렇게 되면 광고글이 나왔을 때. Part 4는 이런 게 좀 유효하죠. 어떤 글감에서는 주로 이제 글의 흐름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어느 포인트에서 문제를 출제한다, ETS에서 그걸 잘 담아냈습니다. 자, 보죠.
Do you want a classic and sophisticated look for your home?
자, do you want a classic and sophisticated look for your home?
Do you want a classic and sophisticated look for your home?
자, look은 외관이에요, 외관. 그래서 집에 고전적이고 클래식하고 그 다음에 sophisticated, 세련된 그런 모양을 원하십니까? 그러니까 집을 꾸미는데 클래식하고 이렇게 세련된 이런 모양으로 꾸미고 싶냐 이거예요.
Are you worried that wooden wardrobes and chairs will be too expensive?
자, 그런데 자, are you worried?
Are you worried that wooden
자, 걱정돼요. That 이하가
Are you worried that wooden wardrobes and
자, wooden, 그다음에 wardrobes 이게 발음이 어려웠죠.
Are you worried that wooden wardrobes
자, wooden 목재로 만든 목재의, wardrobe 옷장이에요.
and chairs will be too expensive?
자, 그래서 wooden wardrobes and chairs too expensive, will be too expensive. 자, 그래서 목재로 만든 나무로 만든 옷장이랑 의자가 너무 비쌀까봐 걱정이 되세요? 다시.
Are you worried that wooden wardrobes and chairs will be too expensive? Irving's here to help.
자, Irving's is here to help. 자, 그리고 나서 Irving이라는 곳이 여러분을 돕기 위해 여기 있습니다. 이게 뭐 하나 해드릴까요? 그렇죠? 이 wooden wardrobes and chairs 이런 걸 판매하는 곳이겠죠. 목재 가구를 판매하는 곳.
그러니까 집에 굉장히 클래식하고 세련된 그런 분위기 연출하고 싶으세요? 아, 그런데 필요한 게 이제 목재 옷장이나 어떤 가구 뭐 이런 건데 의자 같은 건데 그런 게 너무 비싸고 걱정되세요? 자, 그러면 Irvings가 여러분에게 저렴한 가격으로 적당한 가격으로 자, 목재 이 가구들을 뭐 제공해 드립니다. 뭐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33번에 뭐 단서 뒤에 좀 더 나오겠습니다만 wooden furniture, 목재로 만든 목재 가구입니다. 정답이 A번이에요. 자, 가볼까요? 그래서
We offer a wide selection of furniture made from high quality wood.
다시 한번 나오죠.
We offer a wide selection of furniture
자, we offer a wide selection of furniture. 굉장히 다양한 자, 가구를 저희가 제공하는데
made from high quality wood.
자, made from high quality wood. Wood. 아주 품질 좋은 나무로 만든. 뭐 정확하게는 이 문장이 가장 결정적인 단서인데 그 앞에 이미 이제 나오고 있죠. 자, 뭐 처음에 바로 못 잡으시면 여기까지 듣고선 33번 A번은 확실히 잡을 수가 있었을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Each item is flat packed to help us reduce our costs and pass the savings on to you.
이렇게 나와요.
Each item is flat packed
자, each item is flat packed. 자, flat pack이라는 것은 이렇게 납작한 상자에 부품을 넣어서 파는 자가 조립용 가구예요. Flat pack. 특정 상표를 아까도 얘기했지만 <laughs> 아무튼 있잖아요. 왜 이렇게 조립하는 그 가구 판매하는데, 예, 그래서 갖고 와가지고 막 조립해가지고 딱, 예? 그죠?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flat packed라고 하는 거는 우리 가구 판매를 하는데 모든 가구는 전부 다, 그렇죠? 직접 조립해서 만드는 가구라는 거예요. Flat packed. 자, 그리고 to help us reduce our costs.
to help us reduce our costs
우리 비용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서.
and pass the savings on to you.
그리고 and pass the savings on to you. 절약된 금액을 여러분들에게 돌려드리기 위해서. 자, 그래서 우리가 직접 완성품을 판매하지 않는다. 조립품을 판매하는데 그 대신 완성품까지 가는 그 비용을 절약해서 여러분들에게 돌려드린다는 거죠. 어떻게? 가격을 다운시키겠죠, 뭐. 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이건 이제 문제 포인트는 없었고요.
When you receive your items, you can put them together easily.
자, 그 다음에 자, when you receive your items, 자, 물품들을 받을 때 받으면
When you receive your items, you can put them together easily.
you can put them together easily. 자, put something together가 조립하다 뜻이에요. 쉽게 조립할 수 있습니다.
Sometimes in less than 5 minutes.
Sometimes in less than 5 minutes. 어떨 때는 5분도 안 걸리게 5분도 안 걸리는 시간으로 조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강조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자기네가 어쨌든 그 wooden furniture 판매하는 업체라고 얘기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는 자, flat pack 조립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자, 제공해드리고 그 대신 어쨌든 거기서 절약된 금액을 여러분 그 고객님께 드립니다. 그리고 자, 제품이 굉장히 조립이 쉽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조립 쉽다는 거, 조립, 그 다음에 가격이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조건으로 제공이 될 것이다. 여기 두 가지였죠, 사실은. 자, 그거를 이제 언급해 놓은 것이 그렇죠. C이죠. They're easy to assemble. Assemble도 역시 조립하다의 뜻이 있죠. 물론 이거는 모으다, 모이다의 뜻도 있습니다만 조립의 뜻도 있죠. 정답이 C가 되겠습니다.
All of our goods come with a 5-year warranty.
자, all of our goods come with a 5-year warranty. 우리의 모든 상품은 자, 5년짜리 품질 보증서가 딸려 나오는데
But for any purchases made in February, but for any purchases made in February,
여기 But for any purchases made in February, 2월에 구매가 된 모든 상품에 대해서는
we're extending this to 7 years at we're extending this to 7 years at
자, we're extending this to 7 years. 5년짜리의 품질 보증서를 7년으로 연장해 드립니다.
We're extending this to 7 years at no additional cost.
And no additional costs. 추가 비용 없이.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2월에 하는 나름의 어떤 그죠, 판촉 활동이겠죠. 프로모션입니다. 캠페인이에요. 자, 그래서 2월에 자, 회사로부터 받을 수 있는 게 뭐냐면 D번에 자, an extended warranty, 연장된 품질 보증, 품질 보증서입니다. 그래서 정답이 D번으로 연결되겠습니다. 자, 가구 광고 글이었습니다. 70, 아, 33, 33, 35. 자, 전체 내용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Questions 33 through 35 refer to the following advertisement.
Do you want a classic and sophisticated look for your home? Are you worried that wooden wardrobes and chairs will be too expensive? Irving's here to help. We offer a wide selection of furniture made from high quality wood. Each item is flat packed to help us reduce our costs and pass the savings on to you. When you receive your items, you can put them together easily, sometimes in less than 5 minutes. All of our goods come with a 5-year warranty, but for any purchases made in February, we're extending this to 7 years at no additional cost.
자, 다음 보죠. 36, 7, 8 telephone 메시지였습니다. 자, 문제 볼까요? Who is scheduled to visit the office this afternoon? 아주 구체적인 정보가 주어져 있죠. 자, 오늘 오후에 사무실에 방문할 예정인 사람이 누구냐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자, 이렇게 직업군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 뭐 다 직업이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아무튼 37번에 What did the speaker give to the listener? 화자가 청자에게 준 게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과거니까 이미 줬던 거예요. 그래서 담화 속에서 제가 뭐 보내드렸잖아요. 드렸잖아요. 이렇게 이제 언급이 되겠죠. 38번에 Why does the speaker say I'll be here for just 15 more minutes? 15분만 딱 더 여기 있을 거예요. 이렇게 얘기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들어보겠습니다.
Good morning, Lyle. It's Stacy.
자, good morning, Lyle. 자, 수신자가 Lyle, it's Stacy. 자, 발신자가 Stacy예요.
I'm sorry, but I won't be able to help you with giving a building tour to the reporter from the Houston Times this afternoon.
자, 여기 나왔어요.
I'm sorry, but I won't be able to help you with giving a
자, I'm sorry, but I won't be able to help you with. 자, 미안하지만 자, 이걸 못 도와줄 것 같아.
I'm sorry, but I won't be able to help you with giving a building tour to
자, with giving a building tour. 자, 빌딩을 한번 보여주는 거죠. 투어를 해주는 거야. 견학을 시켜주는 건데,
the reporter from the reporter from
자, reporter에게. 다시 들어보세요. 누구에게? 다시 한번.
Sorry, but I won't be able to help you with giving a building tour to the reporter from
자, to the reporter.
the Houston Times this afternoon.
그죠? From the Houston Times this afternoon. 되겠어요? So I won't be able to help you with giving a tour to the reporter from Houston Times this afternoon. 이렇게 나온 거예요. 자, Houston Times, 당연히 신문사겠죠. 여기에서 오신 기자에게 건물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를 제가 도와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오후에. 이번 오후에. 자, 묶어서 다시 한번.
I'm sorry, but I won't be able to help you with giving a building tour to the reporter from the Houston Times this afternoon.
자, 그래서 오후에 방문할 계획인 사람은 자, 기자입니다. Reporter. 살짝 바꿔서 A번에 a journalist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정답 A가 되겠고요.
I forgot that I had an important client meeting scheduled,
I forgot that I had an important client meeting scheduled. 자, 중요한 고객과의 회의가 scheduled, 일정 잡혔던 것을 제가 깜빡했어요.
and I absolutely cannot change it.
And absolutely cannot change it. 그리고 절대로 그걸 바꿀 수가 없어요.
I left some brochures on your desk that I left some brochures on your desk that you might want to share.
되겠어요?
I left some brochures on your desk.
I left some brochures on your desk. 책상에다 제가 브로셔, 안내 책자를 좀 두었습니다. 자, 화자가 청자에게 준 게 뭐예요? brochure예요. 자, 풀어놓은 것이 C번에 some promotional materials. 그러니까 brochure라는 것은 이제 뭐 자기네 뭘 알리는 안내 책자잖아요. 그러니까 홍보 안내, 자, 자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정답 C가 되겠습니다.
I left some brochures on your desk that you might want to share.
자, 그래서 that you might want to share. 당신이 이제 share하고 공유하고 싶어 할 수도 있는 그런 자, 그 brochure를 책상 위에 두었습니다. 그러니까 기자 오면 그 brochure를 좀 이렇게 나눠주라 이런 얘기겠죠.
If you have any questions, you can talk to me or Alexander.
자, if you have any questions, you can talk to me or Alexander. 저에게 얘기하시거나 아니면 알렉산더에게 얘기하면 되는데, but 하고
But I'll be here for just 15 more minutes.
자, I'll be here 나왔죠, 문제. Just 15 more minutes. 딱 15분 정도만 더 여기 있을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질문이 있으면 나한테 얘기를 하시거나 아니면 알렉산더에게 얘기를 하면 되는데 저는 여기 15분밖에 더 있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오래 못 있고 내가 부재 중이면 누구에게? 알렉산더에게 질문을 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15분밖에 더 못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자, 그래서 정답이 B, to suggest getting help from a coworker. 직장 동료로부터 자, 도움을 받으라고 제안하고자, 제안하려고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죠. 정답이 B번으로 연결되는 거였습니다. 되겠어요? 38번이 조금 까다로웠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의 난도로 자, 화자 의도 파악하기 인용구 문제는 등장을 해요. Part 3에서 Part 4에서 마찬가지고 자, 이 정도 맞힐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선택지 이제 해석을 잘하는 게 중요하죠. 예. 오케이, 36, 7, 8이었고요. 자, 그러면 전체 담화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Questions 36 through 38 refer to the following telephone message.
Good morning, Lyle. It's Stacy. I'm sorry, but I won't be able to help you with giving a building tour to the reporter from the Houston Times this afternoon. I forgot that I had an important client meeting scheduled, and I absolutely cannot change it. I left some brochures on your desk that you might want to share. If you have any questions, you can talk to me or Alexander, but I'll be here for just 15 more minutes.
자, 세 번째 담화로 가보죠. 49, 40, 41, broadcast, 방송문이었고요. 자, 문제 보겠습니다. 39, what will the speaker discuss during the program? 자, 프로그램 동안에 자, 화자가 뭘 논의할 것입니까? 이렇게 나왔고요. Number 40, what does the speaker mention about Leo Wallace? 난 사람이 나오고 있네요. Leo Wallace에 대해서 자, 화자가 무엇을 언급합니까? 이렇게 나왔고 41, what are listeners invited to do? 이런 이제 wording으로 질문이 많이 나오는데 여기서 invite는 초대 의미가 아니라 정식으로 뭘 요청하다, 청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청자들에게 청하는 것, 요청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누가? 화자가. 자, 그걸 묻습니다. 들어보죠.
Welcome, listeners, to
자, welcome listeners to 청취자 여러분 환영합니다.
Business Corner
Business Corner, 이 프로그램 명이겠죠. 어쨌든 간에 비즈니스에 관련된 소식을 전달해 주는 그런 이제 프로그램인 것 같고,
on KKRL Radio
자, 그래서 KKRL Radio
103.5 FM.
103.5 FM이에요.
I'm your host, Maria Joyce.
하고 I'm your host, Maria Joyce. 자, 진행자 저는 조이스고요.
Our topic today will be advice on how to make your office a more enjoyable place to work.
이 나와요.
Our topic today will
자, our topic today. 자, 오늘의 주제는요. Will be
be advice on
advice on 무엇에 관한 조언입니다. 자, 그 이하의 내용을 잘 들어야 돼요.
how to make your office a more enjoyable place to work.
이거 보면
How to make your office a more enjoyable place to work.
How to make your office a more enjoyable place to work 였나요? 그렇죠. 예. 자, 그래서 당신의 사무실을 더 일하기에 즐거운 장소로 만드는 방법에 관한 조언. 그것이 오늘의 주제입니다.
자, 묶어서 다시 한번.
Our topic today will be advice on how to make your office a more enjoyable place to work.
자, 그럼 뭐예요? 근무 환경에 관한 거잖아요. 아, 그 사무실은 정말 일하기 좋은 곳이에요. 더 나은 곳, 재미난 곳, 즐거운 곳, 근무 환경 개선에 관련된 내용이겠죠. 자, 그래서 정답이 자, 39번에 A, improving the workplace environment. 자, 일터 환경, 직장의 환경, 근무 환경을 개선시키는 것에 관련된 것. 정답이 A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This improves employee productivity while also reducing turnover.
이렇게 나와요. 자, this improves employee productivity. 직원의 생산성을 높이고요, 이거는. While also reducing turnover. 동시에 뭐를 줄이면서. Turnover 하면 이직률이에요. 그러니까 making your office a more enjoyable place to work. 당신의 직장을, 사무실을 더 아주 일하기에 즐거운 더 장소로 만드는 것은 직원들의 생산성을 높이고 그 다음에 직원의 이직률을 낮춥니다. 이런 얘기죠. 재차 확인이 되죠. 39번. 자, 이어서
My guest today is Leo Wallace,
남자. My guest today, my guest today죠. st 중간 생략시키고 my guest today 이렇게 들려요. Guest today is Leo Wallace.
who is the owner of Elite Accounting, who is the owner
Who is the owner? 주인이에요. 소유주예요.
of Elite Accounting,
자, Elite Accounting. 앞에 elite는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elite예요. Elite. Elite처럼 들리고 accounting, 아, 회계법인인가 봐요.
the city's most popular accounting firm.
근데 the city's most popular accounting firm. 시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회계법인이에요. 자, 이 사람이 누구예요? 아, 그러니까 이 사람에서 뭘 언급한 거예요, 그러면? 자, he is the winner of an award. 상의 수상자예요. He recently published a book. 최근에 책을 발간했어요. He owns a successful business. 성공적인 회사를 소유하고 있다. 맞죠? 4번에 he is the speaker's manager. 스피커 매니저. 엉뚱한 소리고 정답이 C. 이렇게 연결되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Over the years, he's come up with some great tips for changes that managers can make easily.
이렇게. 자, over the years. 자, 수년 동안에 he's come up, he has come죠. He has come up with some great tips. 아주 훌륭한 자, 팁들을 생각해냈어요. For changes. 변화에 대한. 근데 that managers can make easily. 매니저들이 쉽게 할 수 있는 변화.
And he'll share those with you today.
And he will share those with you today. 그 다음에 오늘 이거를 여러분들과 나눌 것입니다. 자, 그래서 매니저들이 뭔가를 좀 바꾸고 싶어요. 근무 환경을 이제 개선하기 위해서. 자, 그런데 쉽게 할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의 팁들을 많이 생각해냈다, 이제 이 사람이.
If you want to be a part of the show,
자, if you want to be part of the show, 이 프로그램 일부가 되고 싶으시면
we'd love to hear your questions.
자, we love to hear your questions. 여러분들 질문을 정말 듣고 싶습니다.
Simply text them to 555-7781.
자, 55에 7781로 그냥 text them이죠. 발음은 text them 이렇게 나오지만 그 질문들을 문자로 보내주세요.
자, 문자 메시지 받겠습니다. 자, 뭘 요청하고 있어요? 질문을 해달라 이겁니다. 자, 그래서 41번 정답은 D번에 share their inquiries 혹은 inquiries 이렇게 말하면 될 수도 있고요. 질문이죠. 문의, 질의.
Or visit our website at www.businesscorner103.com.
그러니까 전화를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자, 홈페이지로 오셔서 질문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40, 39, 40, 41. 자, broadcast였습니다. 자, 전체 담화 다시 한번 들어보죠.
Questions 39 through 41 refer to the following broadcast.
Welcome, listeners, to Business Corner on KKRL Radio, 103.5 FM. I'm your host, Maria Joyce. Our topic today will be advice on how to make your office a more enjoyable place to work. This improves employee productivity while also reducing turnover. My guest today is Leo Wallace, who is the owner of Elite Accounting, the city's most popular accounting firm. Over the years, he's come up with some great tips for changes that managers can make easily, and he'll share those with you today. If you want to be a part of the show, we'd love to hear your questions. Simply text them to 555-7781 or visit our website at www.businesscorner103.com.